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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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 얘기를 하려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내가 게시판 짜라 그러고 이제 개발자 됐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버티라 그러고 그러잖아. 뭔 얘기를 하려면 그냥 전향한 개발자가 될 수 있고, 아니면 남보다 좀 나은 개발자가 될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선택할래? 아, 저는 나은 개발자가 됐습니다. 그냥 선택해. 그럼 그쪽으로 갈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왜 그러냐면 이제 개발자 됐지. 이제 버티기 한 판 하면 돼. 버티기 한 판. 그냥 공부 안 하고 그냥 대냥 저냥 되고 있는 사람한테 이거저거 질문하고. 내 댓글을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저 학원에 있는 선생님한테 물어서 게시판 짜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학원 다닐 때는 뭐 물어봤는데 이제 학원 안 다니까 못 물어봐요. 아니면 이거 학원 끝났는데 뭐 3XX에 월 100만원씩 주는데 거기 더 공부해야 될까요? 뭐 이런 얘기. 그런 얘기부터 어마어마한 얘기들이 많아요. 또 어떤 사람 이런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 있고, 어떤 사람은 전 5시간 동안 게시판 짜라 그러는데 에러 났는데 5시간만 에러 잡았어요. 어떻게 하면 잘 잡았을까요? 이런 얘기 물어본 사람도 있고. 그래, 이제부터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개발자가 됐어. 자, 그냥 전향한 개발자가 될 수 있고, 더 나은 개발자가 될 수 있고, 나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일. 나 옛날 얘기 좋아한다 그랬지. 내가 그랬지. 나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라고. 나 프로그램 무지 잘 짠다고. 난 프로그램 프로젝트 가서 대놓고 얘기해. 내가 프로그램 여기서 제일 잘 짠다고 애들한테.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그 애들 다 물어봐. 다 대답해줘. 그리고 존나 잘난 척해. 와, 난 천재라서 이렇게 만든다고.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야. 그런 애들도 많고. 그런 얘기 한번 해보려고 그래. 잘난 맛에 사는 거. 네가 프로젝트, 여러분들 가갖고 프로젝트 가면서 잘난 맛에 사는 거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왜 감춰? 내가 잘났으면 잘났다 그러는 거지. 잘난 맛에 사는 거야. 개발자라면. 거기 가보면 여러분들 딱 보면 알아. 찌질이 같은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정말 지금 처음 이제 세상 나와서 자기가 제일 막내라 그래서 뭐 세상 그 옆에 사람 잘 안 보일 거야. 좀 지나면 다 보여. 이제 좀 지난 애들, 찌질한 애들 진짜 많이 보여. 내가 저번에 적성이 안 맞나 했지. 그런 애들이 한둘이 있는 게 아니라 무지하게 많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선택을 해야 돼. 선택을. 내가 찌질한 놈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 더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나은 개발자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옛날 얘기 좋아하는데 옛날 얘기 해줄게. 내가 왜 이렇게 잘난 척하고 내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 옛날에 나는 여러분들도 보다 더 했어. 옛날엔 구글 신이 없었어.
구글 신이 없었는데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옛날 메일 그룹이라는 게 있어. 메일 그룹. 그러니까 메일, 지금 메일에 있으면 메일에 이렇게 그룹 지면 사람들이 쭉 이렇게 붙어 있어. <coughs> 요새 보면 뭐 카페? 카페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채팅방? 그렇지, 채팅방. 그 메일 그룹은 그 조금 이렇게 그 그룹별로 이렇게 똘똘한 애들이 있고, 거기에 그러니까 채팅방이라고 생각하면 메일에 채팅방 같은 게 있는 거야. 거기에 그룹에 있었어. 내가 맨 처음에 얘기했죠. 리눅스 프로그래머였다고. 커널 공부하고 보안 솔루션하고. 그게 언제적 얘기면 윈도우 95 나올 때야. 95년도. 여러분 지금부터 25년 전 얘기야. 구글이 없을 때야. 여러분들 구글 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런 것도 없을 때야. 인터넷 일반 가정에선 거의 쓰지도 못할 때야. 뭐 하이텔 천리안? 그게 좀 더 지나서 나왔나 그래. <laughs> 하이텔 천리안 이런 게. 그런 세대야. 그런 세대. 인터넷이 거의 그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사용하는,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인터넷을 쓸 수가 없었어. 그냥 local PC가 있건 말건 그런 세대였어. 그런 세대에 유닉스 커널을 공부하고 보안 솔루션을 한다 그랬어. 거기에 책들은 다 한글로 돼 있을 것 같아? 자료 구해. 자료 구하는데 힘들어. 다 그 무슨 내가 이제 콜롬비아 대학에 있는 논문 이런 거라고. 영어로 다 돼 있어. 나 영어 못한다 그랬잖아. 그럼 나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여러분들 좀 처음부터 나는 우와 나는 무지 잘났어. 내 영어 다 했어. 그래서 아니야. 난 여러분보다 더 했어. 더 물어볼 데 없으니까 영어도 잘 못해 난. 내가 그랬잖아. 난 영어 잘 못한다고. 정말 못해. 정말 야, 한글도 잘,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자. 한글도 369로 얘기하고 뭐 이산 얘기하고 딴 얘기하고 <laughs> 맨날 아마존 이러잖아. 구글 얘기해야 된다. 아마존 얘기. 이런 애가 무슨 영어를 그렇게 잘하겠어. 난 잘 못해. 그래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그 영어 읽잖아. 이렇게 이렇게 읽어. 근데 의문이 생기잖아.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 옆에 선배가 있었어. 그 대학원 선배지. 그 사람은 나랑 파트를 같이 해. 내가 꼬셨거든. 같이 하자고. 그래서 보안 솔루션 같이 하다 그 사람 나중에 다른 파트로 가. 화상 채팅 파트로 가버렸어. 그리고 끝내 개발자는 안 됐지만 그 사람 영어를 진짜 잘해. 왜냐면 자기가 이 세상에 제일 쉬운 게 영어라 그랬어. 그래서 맨날 이렇게 있다가 해설 하나, 전 모르겠어요, 형. 그거 가르쳐줘. 나병신 시리즈 1호였어. 형, 잘 모르겠어. 그럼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야이씨, 욕을 해, 병신 새끼야. 그 밑에 그 답이 있다고. 해석도 잘 못하니까. 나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가. 그럼 첫 줄만 읽어보고 안 된다 그러고 첫 줄, 두 번째 장 줄도 안 읽어봤어. 그래. 구글 메일 그룹 어떻게 쓴 줄 알아? 내가 유닉스 커널하고 보안 솔루션 한다 그랬지. 그 얼마나 의문이 많겠어. 국내엔 자료도 없어. 누가 가르쳐 줄 사람도 없어. 아무것도 누구도 없어. 그럼 어떻게 했어? 메일 그룹에 지금 내가 이렇게 딱 막혀. 유닉스 명령 한 줄 치는 것도 그것도 옛날에는 그걸 찾을 수가 없어. 그러면 매뉴얼 같은 것도 물어봐. 나 이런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 답변해줘.
또 물어봐. 진짜 좋잖아. 내가 이거 병신 시리즈, 나병신 시리즈. 저 몰라요. 뭐 한 줄 하다 안 돼. 몰라요, 몰라요. 메일로 맨날 물어봤어. 그리고 걔 답변 올 때까지 기다려. 이렇게. 와, 얘가 답을 줬다. 감사해요. 이러고 하고 이렇게. 오, 되네? 이렇게 했어. 두 번째 또 했어. 세 번째 또 했어. 네 번째 또 했지. 그 사람이 메일이 뭘로 왔을 것 같아? 나한테 이런 메일이 왔어. 여러분 잘 들어야 돼 이거. <laughs> 메일이 그 사람이 나한테 뭐야? 너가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하지 않냐고. 그래서 네가 실력이 나만큼 올라와 있다. 그럴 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넌 누구한테 질문할래 이런 거야. 여러분 개발자 될 거 아니야. 고랩들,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나 잘났다는 사람들, 박사들, 뭐 어떻게는 뭐 니네들이 원하는 이런 세상에 이런 사람들, 그래 무슨 아버지, 뭐 자바의 아버지, 무슨 아버지, 그 사람들도 맨날 문제에 부딪혀. 그 사람들이랑 프로그램 짜다가 나는 해, 쫙 해서 아, 야, 나는 무조건 그럴 것 같아? 아니야. 저번에 얘기했지. 게시판 짜다 5시간씩 한다. 그 사람들은 문제가 터지면 열흘씩, 한 달씩, 1년씩 이렇게 고뇌해야 되는 사람들이야. 여러분의 문제보다 더 많은 문제와 뭐는 거에 부딪히는 사람들이야. 여러분들이 그 와 위에 보면 뭐 과장, 차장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을 거야. 그 사람들은 맨날 그래서 축 하면 될 것 같아. 아니야. 그 사람들은 여러분보다 더 많은 문제하고 더 많은 에러하고 더 많은 의문점 속에 파묻혀 사는 애들이야. 그래. 그러면 여러분들 그 위치에 갔어. 그럼 누구한테 질문할래? 그 사람만큼 실력이 있었어. 그럼 여러분 몰라요. 이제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질문할 데 없잖아. 어떡하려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잖아. 질문할 데 없다고. 지금 질문하지 그 사람만큼 실력이 됐을 때 어디다 질문하려고. 그래서 두 분류의 인간들이 있어. 뭐냐면 학원이나 학원 선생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너 사회생활 나와서 학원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그 선생 없으면 어디다 질문할래? 근데 아까 얘기했지. 5시간 동안 나는 문제를 해결해서 해결했다. 그 문제가 어렵건 쉽건 간에 걔는 나중에 자기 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해. 왜 그러냐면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는 곳이야, 개발자라는 건. 가봐. 나병신들 많아. 내가 그랬지. 초점을 저 몰라요. 이거 왜 그랬지? 내가 그랬거든. 내가 그랬어. 왜 그러냐면 쉽거든. 답도 없어. 어디서 찾아야 될지도 몰라. 그런데 나병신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머리 맞는 것 같지 않아? 여러분 얘기하는 것 같잖아? 엄마 딱 부딪히면 어디 답 있으면 그냥 물어보면 되잖아. 답 나면 얼마나 편해. 그런 얘기하는 거야. 나도 그랬어. 근데 그 메일을 한 통을 받고 정말 나는 와, 너무 고맙더라고. 어떤 답변보다도 고마웠어. 그래서 나는 헤쳐나가기 시작한 거야. 어? 아무도 없는 불모지를 헤쳐나가고 아이폰 개발에 아무도 없을 때 혼자서 개발한 거고, 여러분들 저번에 게임 개발했는데 이번에 몇 댓글 다 저 액션 스크립트 해야 된다고 처음 내가 그랬어. 하면 되는 거지. 선생 꼭 학원 다녀야 돼? 학원 다녀서 그 액션 스크립트 배워갖고 거기 가야 돼? 아니야. 지금부터 하면 돼. 게시판 여러분들 생각하잖아. 게시판 짜다 보면 게시판 짜서 선생님이 가르쳐줘. 게시판 어떻게 짜? 아, 예, 이렇게 짜서 요거 짜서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 에러 났는데요. 그건 무슨 에러니까 이렇게 다 짰어. 여러분들 가서 다시 해. 싹 지우고, 야, 게시판 짜봐. 짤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해봐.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혼자서 해. 혼자서. 왜 그런 줄 알아? 안 해도 돼. 두 분류가 있잖아. 그냥 안주하는 애. 안주하고 싶으면 그냥 안주해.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야. 여기는 안주하는 애들 많아. 10명 중에 9명은 안주해. 근데 그 중에 한두 애들은 그 안주하지 않고 가는 애들이 있어. 걔네들은 정말 문제에 대해서 자기가 해결을 해. 전혀 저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니야. 저 못해요. 이거 아니고. 왜 그런 줄 알아? 여러분들이 고랩이나 고급이나 이렇게 됐을 때 그럴 것 같아? 내가 그랬지. 저번에 그 업무에 특화된 애들 나한테 물었다. 안 돼요. 그렇게 살 수도 있어. 근데 그걸 답변해 줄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야. 질문은 자기 자신한테 하는 거야. 알았죠? 내가 하고 싶은 얘기인 거야. 그때 얼마나 쇼킹했는지 몰라. 지금 다시 얘기해 줄게. 네가 학원 강사만큼 실력이 왔을 때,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누구한테 질문을 할래? 아니면 네가 어느 수준에 다다랐을 때 누구한테 질문을 할래? 개발자는 그런 바닥이야. 지금 내가 보기에는 스타트업이니 SI니 SM이니 뭐 하면서 지네끼리 싸우려고 그러고, 저는 스타트업인데 내가 저번에 욕했잖아. 이 개새끼 스타트업. 그랬더니 스타트업에서 욕했잖아. 그 스타트업 같더라고. 왜 스타트업만 밀어하시냐. 그 SI 갔더니 또 SI는 또 어쩌니 저쩌니 또 하고, SM 어떠니 중리산이 하고, 다 좋아. 그리고 게임 회사 가면 또 게임 회사도 어쩌니 저쩌니. 중요한 게 그게 아니야. 이 얘네들은 다 개발자야. 개발자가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SI, SM은 내가 그랬잖아. 자기 이론에 가는 거. 나는 SI 있는 게 돈 많이 주니까 있는 거고, 여러분 개념 따라 가는 거라고. 나는 어떤 목표가 있어 가는 거잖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자기 목표 따라 내가 SI 하는 거고 SM 하는 거고, 나는 좀 편하게 살겠다 그러면 SM 하는 거고, 나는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 가는 거고, 뭐 나 스타트업이 뭐 벤처 이렇게 가는 거고, 자기의 마인드대로 가는 거지. 그치만 그 애들은 다 개발자야. 개발자는 뭐냐면 네가 어느 위치에 있건 어느 위에 있건. 그래서 내가 여러 학원을 내가 까잖아. 또 싫어 다리겠네. <laughs> 이 새끼들은 왜냐면 내가 학원하고 그 싫어하는 게 왜 싫어하는 게 아니야. 정보를 얻고 그러려면 좋아. 근데 애들을 노예로 만들어. 너 그 학원 나온 다음에 그 애들이 댓글 그렇게 되더. 학원 나와서 선생님한테 질문할 데가 없어. 이제 어떻게 사나요? 이런 애들이 있어. 걔네는 개발자 되지 말아야지. 아니야, 개발자 돼서 그냥 그저 그런 애 있거든. 찌질이 갖고 병신 취급받는 애. 그렇게 살면 돼. 내가 다시 얘기할게. 네가 내 수준에 왔을 때 질문. 내가 그 짜리 20년 개발자라고. 너 누구한테 질문할래? 그래, 너가 과장이 됐어. 아니, 너가 대리가 되고 개발자가 되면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왔으면 너 문제 없을 것 같아? 문제 더 많아. 에러 더 많아. 그거 어떻게 해결하려고? 질문할 데 없으면. 저는 어디 갔는데 혼자 갔어요. 싸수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혼자 하면 되지. 항상 싸수 있을 것 같아? 싸수 있는데 별로 없어. 항상 싸수 가겠죠. 네가 어느 짬밥이 됐어. 그럼 어떡하려고? 그때도 싸니까 저는 이거 해결 못해요. 싸수 찾아야 돼요. 전 몰라요. 그 병신 취급하려고. 그건 개발자가 아니야. 내가 진짜 병신, 나병신 시리즈. 그런 애들 많아. 많은 애 포함되고 싶으면 그렇게 가는 거야. 내가 이 얘기를 왜 또 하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뭐 취업했니 어쩌니 저쩌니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 선택을 해야 돼. 나병신으로 갈 건지 나병신으로 갈 건지 내가 남들보다 좀 나을 건지. 그래서 이 얘기 준 거야. 나는 평생 머릿속에 그게 그 얼마나 쇼킹했겠어. 이 아무것도 질문하면 화벌판에 걔가 답하면 진짜 답을 잘 줘. 진짜 내가 보기엔 걘 천재야. 25년 전에 개발자를 커널에 대해서 거의 꿰차고 있는 거야. 지금도 리눅스 커널에 대해서 모르는 애들 많아. 그 커널에 대해서 꿰차고 있는데 그래서 커널 한답시고 했는데 뭘 내가 알아. 근데 내가 막히면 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여러분 같은 나병신을 아는 이유가 내가 나병신이었거든. 딱 막히면 이거를 내가 그랬잖아. 영문 있으면 다 밑에 답이 있는데 그걸 읽으려는 의지조차 없었던 거야. 딱 해서 문제 막히면 저 모르는데요. 나병신을 한 거야. 답변은 딱 한 가지야. 네가 내 위치에 왔을 때 너는 누구한테 질문할래? 여러분한테 그 얘기하고 싶어. 누구한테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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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사람 위치에 갔을 때 문제가 봤을 때 여러분 누구한테 질문할래? 내가 여러분한테 던지는 말이야. 알았죠? 다음에 봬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10명 10명 할당제, 울랄라 울랄라.